제가 이제 지난주에 골로새서 전반적인 개관을 할 때, 어, 골로새서 일 장은 음, 이제 복음의 일꾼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 장은 에, 세상의 철학과 헛된 속임수, 어, 그 다음에 의지숭배들을 경계하라. 예. 그 다음에 삼 장의 핵심은 마지막 시대 성도의 사랑과 연합을 강조하죠. 예. 그 다음에 마지막 골로새 사 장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동역자들이 나옵니다. 예. 이 마지막 시대에, 예, 골로새 교회, 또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정말 적절하게 꼭 필요한 말씀들이라고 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 골로새서 일 장을 통해서, 예, 여러분 이 복음의 일꾼 하나님의 경륜, 어, 이십삼 절, 이십오 절 핵심적인 부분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만일 너희가 자리 잡고 정착된 믿음 안에 계속 있으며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예, 그러하리라. 이것은 너희가 들었고 하늘 아래에 있는 예, 모든 피조물에게 전파된 것이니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받은 나의 고난들을 기뻐하고 또 그리스도가 고통받으신 이후에 있는 것을 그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에 채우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 이십오 절 나오죠. 또, 예, 그 다음에 복음의 일꾼이라고 해서 이십삼 절에서 또 마지막에 나오죠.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일 장을 주제를 어떻게 정했는가. 음, 그래서 여러분이 한 장 한 장 볼 때, 어, 우리 담임 목사님은, 음, 이 말씀을 어떤 주제로 어떻게 이, 이 일 장을 풀어나갈 것인가 여러분 한번 잘 보시고, 또 여러분이 우리 형제님들은 이런 부분에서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복음의 일꾼 하나님의 경륜을 이 부분을 이렇게 해봤어요. 음. 자, 이제 이 부분에서 복음의 일꾼이 나오고 하나님의 경륜, 이걸 어떻게, 에, 제목으로 일 장 제목을 타이틀을 잡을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이걸 타이틀을 잡겠습니까? 예, 이걸 어떻게, 어, 잘 이 한국말을 우리말을 조합을 시켜서 이해할까? 저는 이것을 이렇게 잡았어요. 예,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예, 복음의 일꾼은, 그 복음의 일꾼은 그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이 은혜의 시대죠. 예, 은혜의 복음의 일꾼은 어떤 사람이 하는가 하죠. 어떤 사람이. 이 복음의 일꾼은 어떤 사람, 어떤 믿음, 어떤 것을 함양해야 할까요? 예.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네 가지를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제가 지는 게 아니라 성경의 네 가지를 압축시켜서 제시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네 가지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복음의 일꾼은 첫 번째, 은혜와 진리의 균등한 조화를 가진 성도다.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먼저 일 절부터 사 절은 인사말이니까 쭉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과 우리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그리스도 안의 성도들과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너희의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의 사랑을 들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저는 예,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균등한 조화를 가진 성도다 봅니다. 예, 여기 이제 이 오 절부터 십 절을 보시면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두 번 연거푸 나옵니다. 예, 그래서 골로새에 있는 말씀들은 중요한 단어는 꼭 반복을 하더라. 반복을 하십니다. 반복하는 것은 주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죠. 예. 자, 오 절 육 절 보시니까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여 있는 소망 때문이니 이 소망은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들은 바라. 복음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들은 바라. 예. 예. 자, 복음의 진리라겠어요? 복음의 진리. 자, 표시해 보시고요. 그 복음이 온 세상에서와 같이 너희에게 이르니 너희가 듣고, 자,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열매를 맺는도다. 그래서 에, 이 은혜와 진리는요, 어, 은혜와 진리는 음, 빠른 걸로 해야지. 음, 은혜와 진리. 예. 여의도 조영규 목사 동지 조영목 목사 같은 경우는 교회를 세우면 다 항상 뭐죠? 은혜와 진리 교회죠. 뭐 안산에도 있고 서울도 있고 뭐 성전에 아는 은혜와 진리. 참 이런 이름은 기가 막히게 좋은 것이. 근데 거기에 정말 은혜가 있고 진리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의 복음은 우리가 이제 이 복음의 진리라고 말씀을 나옵니다. 복음의 진리. 그래서 여기 출처가 오 절에 복음의 진리가 나와요. 근데 은혜 안에는, 진리 안에는 항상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자, 어, 칠, 팔 좀 내려가서 십 절 계속 보시죠. 우리가 사랑하는 동료 중 에파프로부터, 에파프라로부터 너희가, 너희도 배운, 배운 것 같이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라. 그가 성령 안에서 너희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느니라. 이런 연유로 우리도 그것을 들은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노니 곧 너희가 모든 지혜와 영적 지각 안에서 그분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케 되어 주께 합당히 행함으로 모든 일에 기쁘시게 하고 선한 일마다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라.
자, 그러면 여러분 지혜와 영적 지각이라는 얘기는요, 어, 진리의 말씀이 있지 않으면 절대 어, 그 사람이 예, 하나님 말씀의 진리가 그 안에 있지 않으면 이 지각, 영적 지각이라는 얘기는 이 한마디로 뭐냐면 두 단어로 보면 한마디로 바로 예, 분별하는 겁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것. 그건 뭐죠? 예, 잠언 말씀에서 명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영적인 지각, understanding이라고 하죠. 그 지각을 understanding, 지혜는 wisdom, 그다음에 날리지, 그 지식, 그다음에 이 understanding은 이 영적 지각은 그 사람이 분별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분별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내 안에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오 절 육 절에서 말씀대로 이 복음의 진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항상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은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영적 지각 안에서 어, 그런 예, 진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은혜와 진리가 같이 균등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 디모데전서 다 같이 예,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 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런 것들을 형제들에게 기억하게 한다면 너는 내가 따르던 믿음의 말씀들과 선한 교리의 말씀들로 양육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일꾼이 되리라. 자, 여기에 어, 지역교회에 오시는 성도는 어, 두 가지 말씀으로 예, 양육을 받으라는 얘기죠. 뭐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 믿음의 말씀들과 선한 교리예요. 자, 믿음의 말씀, 믿음의 말씀과 그 다음에 선한 교리라겠습니다. 여러분, 예, 교리는요, 예, 진리입니다. 예, 교리는 타협이 없어요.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게 몇 센치냐 물어보면 딱 자를 대면 됩니다. 그 자가 바로 교리예요. 그건 진리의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아, 그 사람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 뭐입니까? 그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복음의 일꾼은, 예, 경륜에 따른 복음의 일꾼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선한 교리, 진리의 말씀으로 가지고 있어야 여기서 말씀하는 영적 지각이 생긴다는 얘기죠. 한국 교회는 지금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예, 이 진리가 부재합니다. 음. 정말 어, 한국교회 성도들은 우리도 과거에 성별하기 전에는 뭐 거의 진리의 지식을 몰랐어요. 정말 깡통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아니, 구원 받았어도 그만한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들 구원받고 오셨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그전은 진리 지식이 전혀 체계가 잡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구원은 받을지라도 은혜가 있는, 있다고 하죠. 은혜가 있다고 하죠. 근데 은혜는 사실 진리의 바탕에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어, 은혜, 은혜가 있다고.
여기에만 그냥 충천되는 것이죠. 이것만 치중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권위자, 영적 권위자의 말에 의하면 그냥 모든 것을 다 그냥 아멘 할렐루야가 되는 것이죠. 예. 은혜가 있을지는 몰라도 한국교회는 지금 이것이 거저 부재하다. 예. 그래서 초창기에 성경 지역교회에 오면 아, 진리가 너무 반갑고 너무 귀하고 그러니까 너무 성경 지식 안에서 지식만을 추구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과거에는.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은 은혜가 없고 진리만 예, 추구하다 보면 그게 이제 교만해지고 또 가분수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어, 교회는 예, 은혜와 진리가 균등하게 예, 이렇게 성장해야 되는 것이죠. 어, 성령은 교회에서 진리의 말씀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먼저 하나님 말씀에 은혜가 있고 은혜가 있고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도 동달아야지. 이, 그래서 음, 저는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이 어떤 이 뭐라 밸런스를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교리만 제시할 수는 없잖아요. 예, 말씀의 은혜가 되는 것도 제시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경륜을 가진 성도는 은혜와 진리가, 아, 은혜와 진리의 균등한 조화를 가진 성도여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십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또 이십 절 이십이 절에도 강조하는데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유업의 동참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clears throat> 그러면 십일 절 십사 절 계속해서 보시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단어 나오죠. 그의 보혈이 나오죠. 예. 또 그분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강화되어 기쁨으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에 이르러 우리를 빛 가운데서 성도의 유업의 동참자가 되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기를 원하노라. 누가 성도의 유업의 동참자가 되냐? 뭐 당연히 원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이죠. 십삼 절 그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부터 구하여내셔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니 그의 안에서 우리가 뭐를 통하여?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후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자, 그의 보혈을 통하여가 개역성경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속을 받았는지 개역성경은 그게 삭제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역성경에는 이 보혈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일명 저는 이제 개역개정판 개역성경은 빈혈성경이라고 해요. 빈혈, 예. 혈이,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모자라요. 빠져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성경에서 구절 중에 가장 아름다운 구절, 우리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구절 중에 하나가 십삼 절이라고 봅니다. 십삼 절이 너무나 구절이 참, 예, 번역이 기가 막히게 돼 있죠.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부터 구하여내셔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다. 어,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사도행전, 예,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이거 꼭 기억하시고 같이 연관된 구절이니까 보십시오. 음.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비슷한 말씀인데, 음, 비슷한 그 어떤 그 여러분께 뉘앙스가 느껴져요. 아, 십팔, 이십육 장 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을 뜨게 하여 흑암에서 광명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로 죄사함을 받게 하고 내 안에 있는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을 가운데서 유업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 예, 그렇죠? 그러니까 흑암에서 광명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했다. 그리고 흑암에서 권세로부터 구원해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성도 당연하죠. 예. 그 다음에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면 한 번 더 여기에서 보혈이 제시되고 있어요. 음. 이십 절, 그의 십자가에 보혈을 통하여 화평을 이루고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그에 의하여 모든 것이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려는 것이라. 너희가 전하는 약한 행실로 인하여 멀리 떠나 너희의 생각으로는 원수가 되었으나 이제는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그의 육신의 몸 안에서 그가 화해케 하셨으니 그가 보시기에 너희를 거룩하게 거룩하고 흠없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이 들어, 어, 드리고자 함이라. 그래서 어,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유업의 동참자가 됐다. 음. 어떤 사람이요? 예, 복음의 일꾼이다. 복음의 일꾼은 구원받은 보혈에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유업의 동참자가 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사람이죠. 제가 이제 순서상으로는 사실 이게 먼저겠죠. 예, 먼저겠죠. 이거 구원받은 다음에 은혜와 진리가 균등한 조화를 이루는데, 저는 이걸 지금 골로새서 장, 이게 절부터 순서대로 제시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순서는 이게 먼저죠. 보혈 구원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뭘까요? 음, 그 다음에, 어, 이제 십오 절, 십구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 드높은 이치를 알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건데, 러커 목사님이 이걸, 이 구절을 드높은 이치라고 했는데 아주 적, 적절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어, 이제 이제 그, 이제 한국의 모든 교단 교회들이 요거를 해석을 못 해요. 예, 굉장히 어려운 해석 중에 하나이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어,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예, 한번 보시면 십구 절까지 보시죠. 자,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피조물의 첫 태생이니, 모든 피조물의 첫 태생이다. 바로 여호와 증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로부터 첫 태생, 피조된 신이다. 그러니까 태어난 하나님이다. 그래서 예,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독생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여호와 증인도 좋아하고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여호와 증인들 예수님은 피조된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피조된 신입니까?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맞죠? 예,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왜 피조된 피조의 첫 태생이라? 이 말은 뭐냐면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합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백업을 해요. 먼저 쭉 건너뛰어서 십팔 절 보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는 시작이시며 죽은 자들로부터 첫 번째로 나셨으니 이는 그가 만물 안에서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이 첫 태생이라는 얘기는요, 죽음으로부터 다시 나온 사람 첫 태생이라는 얘기예요. 죽음으로부터 부활해서 다시 나온 첫 번째 사람이라는 얘기죠. 예수님은 죽으셨고 첫 번째로 예, 죽음으로부터 완전히, 이 세상에서 가끔 숨이 멎다가 다시 어떻게 심장 박동기로 일어날 수는 있지만 반 죽어버려요. 그러나 다시 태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뭐 다시 깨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부터 권세를 이겨내시고 나오신 첫 번째 사람, 완벽한 사람, 죄 없는 사람이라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거듭, 예, 탄생하셨고 죽으시고 스스로 다시 생명을 다시신 분이 첫사람이에요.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먼저 간 성도들이 생을 달리하고 지금 잠들어 있잖아요. 이제 주님께서 이제 우리 부르시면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첫 태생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어, 먼저 우리가 잠들었으면 그들도 부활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살아있는 채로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드높은 이치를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다. 십육 절, 이는 만물이 그에 의하여 창조되되, 누구에 의해서요? 예수 그리스도요. 예, 예수 그리스도에 창조되는 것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보좌들이나 주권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그에 의하여 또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여러분은 예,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피조물, 자 여기 정사들, 주권들, 보좌들, 권세들, 여러분 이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여기 있는 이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피조물들은요, 하나님의 보좌와 하나님을 위한 피조물, 피조 세계의 그 영적인 존재들이에요. 이거는 선한 영적 존재들이에요. 악한 영적 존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지난번에 했는데 에베소서 몇 장에 나올까요? 일 장부터 육 장 중에 몇 장 나올까요? 육 장에 나오죠? 육 장 예. <clears throat> 십이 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사들, 권세들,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 높은 곳들에 있는 영적 악, 요거, 요, 요들은, 요것들은 사탄의 권세 아래 놓인 자들이에요. 악한 영적 존재들이고요. 이 골로새에 있는 여긴 존재들은 선한 영적 존재들이에요. 보좌들, 주권들, 정사들 다 나오지만 여기는 하나님 보좌를 이렇게 찬탄한 자들이라 보좌를 위해서 또 사역을 위해서 받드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에베소는 우리의 대적자들, 악한 영적 존재들이에요. 이 지금 어둠의 주관자들, 권세들, 정사들이 지금 세상에 완전히 뒤집어 놨잖아요. 쉽게 말해서 코로나도 다 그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주를 이치를 아는 것이다. 음. 마지막으로 예, 그리스도를 통한 신비의 영광의 풍요함을 가진 성도다. 예. 자, 이십육 절, 이십구 절 보죠. 예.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은 핵심 타이틀이니까 넘어가고, 이십육 절, 이 신비는, 자, 신비가 나오죠. 개역성경은 다 비밀로 나오는데 여러 시대, 여러 시대와 세대에 감추어졌다가 이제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방인들 가운데서 이 신비의 영광의 풍요함이 어떠한지를 알리고자 하셨으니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요 곧 영광의 소망이라. 자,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요 곧 영광의 소망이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고 각 사람을 훈계하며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하게 제시하려는 것이라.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분의 역사를 따라 수고하고 수고하며 애쓰노라. 자, 여러분, 이십칠 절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요 곧 영광의 소망이라. 이건 뭐냐면요, 성경의 신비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받으면 여러분 안에 누가 들어와 계신다고요? 성령님께서 예, 들어와 계시는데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성령님이 내 안에 영으로 들어와서 내 죽었던 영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난 거듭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비밀이 아니라 신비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일곱 가지 신비 중에 가장 첫 번째 이 신비가 뭐냐면 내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예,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뭐 사람 이렇게 뭐 이렇게 갈라놓으면 사람, 어, 성령님 보입니까? 예수님 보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삼중적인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님께서 들어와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거듭나지 않으면 절대로 그 사람 죽으면 예, 바로 예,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반드시 거듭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어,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복음의 일꾼은 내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야 되고, 예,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구원받아야 되고, 순서가 이거였죠. 그 다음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드높은 이체를 알게 되고, 또 바로 그리스도를 통한 신비의 영광의 풍요함을 가진 성도다. 그래서 이런 거는 참 중요한 아주 굵직굵직한 아주 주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십삼, 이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 복음의 일꾼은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서 복음의 일꾼이 저와 여러분 했다. 그 성도는 어떤 성도인가? 자, 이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받은 나의 고난들을 기뻐하고 또 그리스도가 고통받으신 이후에 있는 것을 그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에 채우노라. 여러분의 육신에, 육신에 세상의 안락과 즐거움을 채우는 게 아니라 내 육신에 교회를 위해서 뭐를 채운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신 안에 뭐를 채우기로 했어요? 고난을 채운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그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 안에 자신의 육신 안에 주님의 고난을 채운다. 그죠? 예. 자, 이와 같은 표현은 세상에 어떤 책에서도 볼 수 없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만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내 주님의 고난을 내 육신에 채운다 하는 것이죠. 어, 사실 말은 엄청나게 심오한 말씀인데 이것이 바로 어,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복음의 일꾼이 가진 성도가 완결해야 될 것이죠. 예. 이런, 이런, 이 이십사 절을 완결한다는 것은 이것이 다 포함돼야 가능한 거예요. 부활을 통해 구원받아야 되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드높인 이치를 아는 진리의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를 통한 신비를, 신비를 가지고 있는 성도가 정말 내 육신 안에 주님의 고난을 채웠을 때 이게 완결된다는 것이죠. 그런 성도가 바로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서 또 경륜에 따른 복음의 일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일 장을 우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라도 다시 좀 이렇게 미비하다고 보시는 것은 한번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쫙 읽으시면 이해가 갈 것입니다. 예, 잠시 후에 예, 오십오 분에 예, 경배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차 한잔 하시고 인사도 나누시고, 아, 자, 오시면서 저기, 예, 그 방문자 기록 꼭 적으시고 예배 드릴 때는 부부 아무리 좋아도 오늘은 조금 좀 떨어져, 좀 약간, 약간 떨어져서 쓰시고 마스크 써주시는 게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기도하시고 설교할 때는 벗어도 되는데요. 예.